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총선을 39일 앞둔 오늘은 3월 2일이고요. 두 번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혐오 정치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보여주는 이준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혁신당이요, 처참하리만큼 부끄러운 지지율을 보였는데요. TK에서도 지지율 0%가 나왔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주부층의 지지율이 0%에 이어서 개혁신당이 또 여성의 지지율을 0% 받으면서 이번에는 TK에서 지지율을 0% 받았습니다. 마이너스 3선 고졸 마삼이 3무 지지율을 받았습니다. 이러기도 참 쉽지 않은데 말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론조사 업체 한국갤럽이요, 2월 마지막 주 27일부터 29일까지 전국 성인 남녀 18세 이상 1,001명을 대상으로 인터뷰 방식으로 질문은 이렇습니다. 귀하는 다음 중 어느 정당을 지지하십니까? 보기를 순환하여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에 답을 하시겠죠? 그럼 본인의 성향은 어느 정당에 조금 더 가깝습니까? 이러면 또 인터뷰 답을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정의당, 개혁신당, 새진보연합, 진보당, 그 외에 뭐 자유정당 없다 식으로 이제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대한민국 전체로 보면 3%, 서울은 6%, 인천, 경기는 4%입니다. 뭐 대전, 세종, 충청은 3%, 광주, 전라가 더 눈에 띄는데요. 3%입니다. 새로운 미래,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보다 1% 떨어지고요. 새로운 미래는 4%입니다. 굉장히 좌파들에게 지지를 많이 받고 있네요. 자, 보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준석, 보수의 당대표를 했던 이준석이요. 대구, 경북은 0, 제로입니다. 주부층의 0% 지지, 여성의 지지율 0%에 이어서 세 번째 대구, 경북 0% 지지율이 나왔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은요 1%입니다. 새로운 미래도 1%입니다. 그런데 너무 웃긴 게요. 새로운 미래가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2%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거죠. 세상에나 대구, 경북에 더불어민주당을 지지를 하시는 분들이 19%, 19%임에도 불구하고 개혁신당은 제로라는 거죠. 많은 해석을 나올 수 있습니다. 성별로는 전체적으로 보면요. 개혁신당의 남성이 5% 지지를 합니다. 여성은 1%. 조금 올랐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개혁신당 정말 노답이라고 봐야 되겠지요. 눈에 띄는 것은요. 호남, 전라, 광주죠. 대구, 경북 지역에서 지지율이 0%가 나왔다. 개혁신당의 당원에 개혁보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개혁 보수를 추구한다라고 하는 개혁신당에서 보수의 심장에서의 지지율이 0%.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런데 광주 전라 지역에서는요, 직전 대비 조사보다 1% 오른 3%라는 말이죠. 이 좌파들이 인정한 개혁신당이라는 거고, 진보 진영에 기반을 둔 새로운 미래도 2% 오른 4%로 집계가 됐습니다. 김종인 공관위원장의 26일 개혁신당 합류에도 불구하고 이준석의 개혁신당이 이렇다는 것. 그리고 김종인이 합류하고 난 후에 계속 TK 지역에 출마를 해야 된다. 그쪽에서 보수의 마음을 녹여야 한다. 마음속에 정하고 있는 지역이 TK다라고 얘기했지만 제가 대구 형님 카톡 방들에서는 이준석 오기만 와봐라 지기뿐다 하고 있는 게 지금 여론조사에 많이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김종인이 보수 텃밭에 가서 새로운 정치 신인을 양성해달라고 호소하면 될 거다. 그 호소를 할 수 있는 적임자가 이준석이다 라고 얘기했지만 자칭 선거의 신 김종인이 판단이 잘못됐다. 이 판단도 필패다라는 게 드러났죠. 왜 TK를 유리하다라고 생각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김종인 공관위원장의 감각도 떨어진다. 앞으로 개혁신당의 미래는 없는 것으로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역 의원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 국민의힘의 공천은 시스템 공천으로 굉장히 순탄하게 가고 있죠. 여기에서 탈락한 의원들도 불출마를 선언을 했으면 했지 개혁신당에는 가지 않겠다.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현역 의원 확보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이탈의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서울의 강남, 서초 등 텃밭에서 공천 잡음이 불거질 수는 있겠지만 민주당처럼 탈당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이준석 참 앞으로의 일들이 우스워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개밥 쉰당이 됐다는 말이고 폭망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보수를 참칭하는 사기꾼 집단이 개혁신당이라고 모두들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 저는 보고 있는데요. 다들 귀찮게 평할 필요도 없다 정도, 그 정도의 가치도 없다라는 식으로 개혁신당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알았으면 하는데 아마 이준석의 인간 자체는요, 그것을 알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스스로가 자기가 왜 실패하고 인생이 안 풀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도 모른다는 것이 제가 그동안에 이준석을 좀 탐구하고 연구하면서 내린 결론입니다. 자기만이 최고의 인간이다. 그 나머지는 나의 부름과 나의 배움으로 뭔가가 조절되고 만들어지는 것이지, 내가 누구에게 뭐 만들어짐, 내가 누구에게 다듬어지는 것 자체를 인정하지 못하는 게 이준석이다. 전지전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본인이죠. 그동안에 이준석을 좋아했고 또는 이준석을 올려쳤던 분들은요, 평생 반성하시고 이준석을 <laughs> 보면서 아, 저런 식으로 인생을 살면 안 되겠다라는 교훈으로 삼으셔야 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면요, 이준석은 보수에서 민주당보다 싫어한다. TK는 유승민 이후로 배신자 하면 치를 떨고 있다. 이준석도 이제 배신자 낙인 찍혀서 평생 TK표를 못 받을 것이다. 내부 총질하다가 끝에선 보수까지 버린, 지금 뭐 새로운 미래와 잠시 합당했을 때 종북의 빼미에 좌파 집단에 들어갔었죠. 이거 자체를 배신자라고 이제 각인이 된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새미래, 새 진보조차 티끌만한 지지 1%, 4% 뭐 이렇게 받고 있는데 개혁신당에는 0% 아무것도 안 줬다는 것에 의미를 가져야 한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라는 네티즌들의 반응이 있습니다. 거의 이 정도면요, 혐오 수준입니다. 용혜인이 이끄는 당보다 대구 TK 지역에서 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대구에서 비만 고양이를 이야기하면서 제일 센 놈을 잡으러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정말 이 정신승리 끝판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는데요. 총선 나오기 전에 병원을 한번 가보는 게 어떨까. 확실하게 이 정도면 대구 지역에서는요, 이준석의 개혁신당에 대해서는 보이콧을 선언한 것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그냥 노원에 나가서 낙선하는 게 그나마 제일 나은 선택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역구를 출마한다라고 얘기했지만 대한민국 어디에도 이준석이 나가서 출마해서 당선될 지역구는 0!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 거고요. 만약 향후에 태세 전환에서 비례로 나온다면 이준석이 그동안에 풀어냈던 그 정치 발언들이 결국 기회주의자였고 보수의 참칭자라는 게 대국민 사기쇼에 불과한다는 게 만천하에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다시는 대한민국 정치판에 발을 들일 수가 없을 것이라는 거죠. 이제 지지율도 그렇고 개혁신당 이준석에 대한 언급도 그렇고 서서히 잊혀져 가고 있다. 결국은 이런 식으로 가다가 비례로 나오는 게 이준석의 마이너스 사선을 탈출할 길 그 하나이기 때문에요.
막다른 골목에서 선택할 카드는 비례대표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준석은 28일 날 국회 기자들과 만나서 비례대표 출마할 생각이 없다. 일각에서는 지역구 출마해서 당선이 어렵다고 판단해서 결국 막판에는 비례로 선회할 것으로 관측이 나오지만 나는 비례 출마할 생각이 없다. 재차 이야기를 합니다. 이준석의 정치는 선거 때마다 서진 정책을 하고 험진 노원병에 출마하고 이런 게 이준석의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시 못하는 주부층의 지지율 0%, 여성의 0%, 여기에 TK 지역의 지지율 0%까지 보태지면서 이준석의 마지막 카드 비례를 들기 위해서 판을 까는 것에 지금 몰두를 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김종인 공관위원장의 역할은 내가 이준석 비례로 가라고 했다, 이 말 하나 때문에 공관위원장을 모셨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마 그 카드로 총선에 준비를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이 이렇게 얘기했죠. 하자가 없는 사람을 공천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하자 많은 이준석을 어떤 식으로 비례로 꽂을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김영윤TV였습니다.